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버 돈하우스의 브린입니다.
고인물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집 보러 갈 때 부동산을 여러 군데를 가는 분도 계시고 한 군데만 가시는 분도 계신데, 한 군데만 가시는 분과 직거래 하시는 분, 이 분들에 한해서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, 집을 보러 갈 때 부동산을 한 군데만 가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
이 내용은 요즘 엠지 세대라든지 그런 분들한테는 크게 와닿지 않겠어요. 여기저기 여기저기 저기저기 막 연락해놓고 보통 그러잖아요. 안 그런가?
보통 이제 사람의 그 성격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데, 나는 사기 당하기 싫다, 나는 적은 돈으로 뭔가를 하고 싶다, 이런 사람들은 여러 군데 얘기를 하는 편이고, 아 그게 그거지, 빨리 합시다, 요런 성향들은 또 한 군데만 하고.
아, 그렇구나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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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현장에서 뛰면서 느낀 거는 손님들 중에서 처음에는 불인이 말대로 잘 몰라서 두려움 때문에 사기당한 것 같기도 하고 믿을 만한 사람도 없고 해서 여러 군데에 부동산에 전화를 해요. 그러다가 이 사람 믿을 만하다라는 확신이 딱 오는 순간 그 부동산한테 모든 걸 물어보고 맡기게 되더라고요. 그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다른 부동산들한테 막 연락하다가 저랑 함께 집을 보면서 다른 부동산에서 이런 물건도 있다던데 혹시 이것도 갖고 계세요? 물어보시기도 하고, 이 집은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저 집은 저래서 마음에 안 드는데 이런 조건의 집은 없으세요? 문의 주시는 분도 계시고, 그러면서 이제 갈리는 게 제가 원하는 걸 다 제공을 못했을 때는 또 다른 부동산한테 문의를 해요. 근데 제가 원하는 걸 다 제공해 드리면 그때부터는 다른 부동산을 아예 믿지 않고 이제 이 부동산만 문의를 해야지 이렇게 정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렇게 하시는 것도 물론 좋은 결과를 낳는 경우도 많지만, 사실 원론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렇더라도 집은 내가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찾기 전까지는 한 부동산에 정착하시지 않는 게 좋으세요. 그 이유가 첫 번째로는 부동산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이 다 달라요. 부동산 몇 번 다녀보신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요즘은 같은 플랫폼을 부동산끼리 공유를 하고 물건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쪽 부동산에서 광고한 물건도 저희 부동산에서 계약을 해드릴 수 있다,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부동산이 많기 때문에 그런 말 많이 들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틀린 말이나 거짓말은 아니에요. 공유를 할 수 있는 물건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옛날부터 있었어요. 요즘에 뭐 인터넷이 발달되고 부동산 젊은 피가 많이 수혈돼 가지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, 근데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왜? 얼마 안 되는 수수료를 반반이나 됩니다. 왜냐면 부동산 두 개가 끼잖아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은 있지만 잘 사용하지 않던 방법이에요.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박리다매를 생각하세요. 왜냐면 부동산 경쟁이 워낙에 치열하거든요. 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국에 가장 많은 점포수 일 위가 부동산이었고, 이 말은 편의점보다 부동산이 많다라는 <laughs> 그런 농담 아닌 농담이 나올 정도였거든요. 그렇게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내가 앞만 받더라도 계약을 쓰는 게 우선은 플러스라고 정신무장을 하기 때문에 공동 물건들이 예전보다는 굉장히 많아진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진짜 알짜 물건은 안 내놔요. 왜일까요?
좋은 집이라면 굳이 내놓을 필요가 있을까요? 손님이 오고 보여주기만 하면 될 것 같은 집을 내가 갖고 있다면 굳이 공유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 맞습니다.
손님이 오면이 아니라 진짜 알짜집은 그 집만으로 많은 손님을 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집은 금방 나가겠죠. 굳이 그런 집을 모든 부동산이 다 볼 수 있는 곳에 올릴 필요가 있을까요? 필요 없는 짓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동산들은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알짜집은 절대 공동 매물로 안 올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은 많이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이런 알짜집을 부동산마다 다 제각각 자신의 기준에 맞춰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부동산을 계속 푸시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하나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두 번째, 공인중개사라는 자격증을 갖고 있는 부동산도 나라에서 그 자격증을 공인해갖고 인정을 해준 거지 공무원이 아닙니다. 은행이나 장사하시는 분이나 기업처럼 이윤을 목적으로 일을 하는 상업하는 사람입니다. 만약에 부동산을 한 군데 내 지인이기 때문에 또는 믿을 만한 사람이라서 내가 이 한 군데에 맡긴다. 그러면 어차피 장사꾼이기 때문에 잡은 물고기에는 더 좋은 미끼를 쓰지 않습니다. 만약에 내가 이 정도 집만 이렇게 보여줘도 나를 믿고 있기 때문에 내 추천대로 이 집을 계약하신 분인데 내가 더 좋은 집을 보여주는 거는 장사꾼의 마인드로는 맞지 않는 행동입니다. 한 군데만 맹목적으로 믿고 그쪽에 다 일을 맡기시는 것은 좋지 못한 행동입니다. 항상 마지막에 내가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결정하기 전까지는 여러 군데 부동산한테 계속해서 푸시를 넣으시면서도 그 내가 원하는 동네 인근에 온라인 광고를 안 하는 그런 부동산도 많거든요. 그런 부동산을 직접 발품 팔아갖고 찾아가시기도 하고 지도상에 보시면 로드맵이라고 하죠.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. 일일이 전화하셔갖고 알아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노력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예전부터 부동산은 발품을 팔아야 된다라는 말이 바로 이런 겁니다. 절대 뭐 믿을만하고 지인이고 요즘같이 힘든 시기일수록 더 그런 거 없습니다. 저도 많이 맞아봤고 지인이 더 눈탱이 칩니다. 다양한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더 좋은 물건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. 세 번째는 공동 매물 같은 경우에는 모든 부동산들이 다 공유할 수 있어서 내가 믿을 만한 지인 부동산한테만 맡겼을 때 나오는 물건들은 대부분 공동매물들이에요. 공동매물은 부동산이 그 집에 대해서 나보다 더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. 공인중개사님께 반드시 물어봐야 될 게 그 집 집주인이 어떠신지, 그 건물에 같이 함께 앞으로 사실 분들의 성향이라든지 그 건물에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아야지만 내가 살아가는 동안 좀 더 편안하고 안정되고 문제가 생기더라도 쉽게 해결할 수 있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했는데, 공동중개 물건을 이제 갖고 있는 부동산, 내 물건이 아닌 다른 부동산의 물건인데 내가 계약을 할 수 있어요. 우리 부동산에서. 그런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그 물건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해요. 모르는 부동산한테 계약하는 것보다는 그 공동매물을 직접 갖고 있는 부동산, 그 물건 집주인이랑 직접 연락했고 그 집에 직접 가서 사진을 찍어 와서 광고를 했고 그렇게 직접 다 했던 임대인과 직거래를 하기 위해서 다 받았던 그런 부동산과 계약을 하셔야지 가장 많은 알찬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무조건 첫 질문을 그냥 이 집주인은 어떤 분이실까요? 임차 계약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이 질문만으로도 그 부동산과 그 집이 어떤 관계인지를 단번에 알 수 있는 질문이거든요. 이 집주인 성향이 어떠신 분이에요? 이 질문 하나면 그 부동산이 갖고 있는 물건인지 아니면 공동 매물인지 판단하실 수 있어요. 그건 전문가가 아니라도 그냥 일반인이 들어도 아, 이 사람은 이 물건을 잘, 잘 모르네? 주인이랑 이야기는 해봤는데 친한 사이는 아닌갑다. 공인중개사 중에 오랫동안 그 동네에서 일을 해봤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, 제가 그 집 주인은 이러이러한 사람인데 다른 호수도 그 사람이 갖고 있어요. 근데 이 호수 임차인 말 들어보니까 사람 괜찮다던데 뭐 이런 문제 있었는데 잘 해결했다, 해결해서 감사하다 그 말도 서로 주고받았고, 이런 자기 경험이 나오면 그 사람은 찐입니다. 그 집이 마음에 든다면 그 집은 반드시 그 부동산하고 계약하시는 게 맞습니다.
아, 근데 지금 약간 자기 자랑 하시는 느낌인데 물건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, 그래서 아니죠?
네. <laughs> 아, 아니, 아니. 음, 아니요. 아니, 그, 그런, 그런 의미에서 드린 말씀이 아니라, 실제로 제가 임차인 입장에서도 할 때도 그렇더라고요. 공동 매물로 이제 계약을 하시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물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. 저보다 더 모르더라고요. 내가 그 중개수수료를 내는 그 돈이 아깝더라고요. 근데 그 돈이 안 아깝고 그 안 아까운 만큼 내가 그 집에 사는 동안 충분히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는 처음에 집만 마음에 든다고 덜컥 계약해버렸다가 제가 사는 동안 고생한 적이 많거든요. 곰팡이 문제로도 그렇고 그 곰팡이 때문에 집주인이랑 얘기했는데 집주인이 인면 몰수해가지고 제가 고생한 적도 많고, 어쨌든 그런 문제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이런 게 중요한데, 이런 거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냥 공동중개로 매물을 계약만 목적으로 박리다매 형식으로 하기 위한 그런 부동산보다는 그 물건에 대해서 집주인에 대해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어드바이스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 진짜로 중개수수료를 주는 가치가 있는 좋은 부동산이다 라는 거를 알려드리고자 한 거지.
자기가 자기가 <laughs> 받기 좋, 좋은 부동산이라고 지금 어, 자기 자랑 같은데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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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아니에요. 아니 아니. <laughs> 음, 아니요. 아, 제 자랑은 아니고요. 예, 저는 뭐 그러려고 노력은 하지만 어떻게 또 그렇게 다 하겠습니까?
근데 그게 맞는 말인 게 여기저기 그냥 부동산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당연히 부동산 중에서도 임대인을 모르고 그냥 공동 매물로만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, 고인물님처럼 임대인분들을 많이 알고 그런 물건이 많은 그런 또 부동산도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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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맞아요. 네. 네. 아, 근데 좀 많지는 않아요. 뭐.
거짓말 좀 지, 제가 아는 것만 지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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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, 아니, 아니요. 많지는 않고, 그냥 저도 어차피 시간도 한정돼 있고, 거리도 한정돼 있기 때문에 좀 많지는 않고, 그냥 어떤 지역은 제가 좀 자신 있는 지역은 있지만, 그렇게 막 저도 그렇진 않아요. <laughs> 네.
네, 인천 지역 자신 있답니다. 네.
집 보러 갈 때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부동산 세 군데 이상 항상 이렇게 연락을 취해가지고 알아보시고, 그리고 온라인으로만 알아보지 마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지역이 있거나 목적으로 하는 지역이 있으실 경우에는 그 지역을 좀 걸어 다니면서 최소 세 군데의 부동산을 들어가 보세요. 들어가실 때의 유의점은 그 부동산에 일하는 사람이 세 명 이하인 부동산은 걸어서 다니면서 들어가 보세요. 만약에 부동산에 직원이 세 명 이상이다. 그럼 그 부동산은 거의 만 프로 온라인 광고를 하는 부동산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온라인만 보면 돼요. 그런 부동산 굳이 걸어서 찾아 들어가실 필요 없어요. 그런데 직원이 세 명 이하인 부동산은 온라인 광고를 안 하는 부동산의 확률이 높아요. 그런 부동산은 온라인 광고를 안 할 뿐이지 좋은 물건을 가질 수 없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런 부동산도 충분히 좋은 물건을 가질 수 확률이 높아요. 약간 꿀팁인데, 모든 좋은 물건은 시세를 잘 모르는 임대인이 물건을 내놓을 때 좋은 물건이 됩니다. <laughs> 네, 똑똑한 임대인이 물건을 내놓으면 절대 그 물건은 좋은 물건이 안 됩니다. 그 사실을 꼭 숙지하세요. 시세를 잘 모르는 임대인은 어떤 임대인일까요? 네, 맞습니다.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, 세상 물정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임대인들입니다. 그런 임대인들은 어떤 방식으로 자기 물건을 부동산에 내놓을까요? 온라인으로 부동산을 검색할까요?
아니죠.
아니죠. 걸어 다니면서 내 눈에 보이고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부동산에 가서 내 집을 내놓습니다. 반드시 온라인만으로 부동산을 선정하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선정했다면 그 지역을 걸어 다녀 보세요. 그리고 규모가 작고 직원이 별로 없는 그런 부동산에 들어가서 자기 사정을 얘기하면서 집을 문의해 보세요. 세 군데 이상. 그 정도는 해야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으시니까 그 부분을 꼭 유념해 주시면서 집을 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네, 이렇게 집 보러 갈 때 부동산을 한 군데만 보면 안 되는 그 이유와 함께 인천 지역은 자신 있다는 네, 고인물님의 말씀과 함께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저희 돈하우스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.
부자 되세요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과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